그 아래 무엇이 숨어 있는지 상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언뜻 보기엔 단순한 흙과 돌들로 가득 차 보이지만 실제로 땅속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수히 많은 이야기와 흔적으로 가득합니다. 바로 이런 이유로 목적물을 매설하거나 구조물을 시공하기 위해 터파기를 할 때는 반드시 그 아래 무엇이 있는지 정확히 확인해야 하는데요. GIS 자료를 활용해 지하 매설물을 추정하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가장 확실한 방법은 직접 땅을 파헤쳐 보는 것입니다. 오직 그 방법으로만 눈으로 확인하며 지하 지장물의 존재를 알 수 있고 동시에 보다 안전하게 시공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사실 예전에는 시험 터파기라는 항목조차 존재하지 않았습니다. 시간이 흐르면서 토목과 건축공사도 점차 변화하고 현실을 반영하게 되었죠. 시험 터파기는 말 그대로 시험 삼아 터를 파보는 것으로 발주자의 입장에서는 혹시 모를 사고 발생 시 책임을 면하기 위한 조치로 활용되기도 하는데요. 시공사 입장에서는 이 작업이 정말로 필요하고 수량 산출을 통해 적용된 것이 타당하다고 봅니다. 땅속은 아무도 모릅니다. 아무리 표시목을 세우거나 자료를 준비했다고 하더라도 결국 직접 땅을 파보지 않으면 그 무엇도 장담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. 시간들 속에서 숱한 지하 매장물들은 기록되지 않거나 제대로 관리되지 않았을 때도 많았으니까요. 이 책의 큰 메시지는 바로 사전 준비와 확인의 중요성입니다. 단순히 땅을 파는 행위가 아니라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곳에 자리한 위험 요소를 찾아내 사고를 예방하고 안전한 작업 환경을 조성한다는 점에서 시험 터파기의 의미는 큽니다. 하나 떠오르는 메시지는 과거엔 미처 고려하지 못했던 요소들이 현대에 와서 왜 이렇게 중요하게 부각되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. 이는 세상에 변하지 않는 현실은 없고 계속해서 적응하고 배워야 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. 시험 터파기에 대해 논의하면서 우리는 몇 가지 시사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첫째, 안전을 위한 사전조사는 필수적이라는 것. 이는 단순한 토목, 건축공사의 이야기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상의 모든 분야에서도 연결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. 무엇을 하든 그 뒷면에 숨어 있을 수 있는 위험 요소를 고려해야 한다는 점이죠. 시대에 맞춰 새로운 의견을 반영하고 받아들이는 태도의 중요성입니다. 예전에는 없던 항목이지만 현실이 달라지며 시험 터파기는 이젠 놓쳐선 안 될 필수 절차로 자리 잡았습니다. 이와 같은 내용들을 읽고 다른 이들은 어땠을까요? 많은 사람들이 아직까지 시험 터파기를 모르는 경우도 있지만 이 작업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알게 된 후로는 일이 훨씬 명확해졌다는 의견들이 많습니다. 무엇보다 사고를 예방하고 모두가 안전하게 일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례가 많죠. 또 어떤 이들은 땅속은 아무도 모른다라는 문장이 주는 진실성에 깊이 공감하기도 합니다. 그만큼 준비와 확인,